안녕하세요 여러분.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. 이번 뉴스는 대구 콘서트 마지막 순간에 이찬원이 팬들 앞에서 한 감동적인 행동, 마지막 한마디, 대구 사람과의 작별 인사 울음에 젖는 순간 입니다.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어젯밤에 대구 콘서트 마지막 밤 벌어졌다. 삼 일에 대구 콘서트 성공하게 진행되었다. 미스터트롯 탑육과 팬들과 삼 일 동안 같이 즐겨 지냈지만 결국 작별 인사 순간 왔다. 누구나 섭섭하다. 특히 대구의 자식 이찬원의 콘서트 마지막 순간에 한 행동이 팬들 눈물 참지 못했다. 이찬원은 조용히 눈물이 글썽거린 눈으로 팬들을 바라보았다. 그 후 그는 콘서트 사방으로 구십 도 허리 굽어 인사했다. 그는 곧 만나겠다고 말했다. 이찬원 행동은 팬들이 감동받고 눈물 참지 못하게 했다. 이찬원이 미스터트롯 대구 공연 중 정동원과 영탁에게 오십만 원이 든 봉투를 건넸다. 이찬원은 수트 안쪽 주머니에 넣어두었던 봉투를 꺼내 정동원과 영탁에게 주었고 두 사람은 금액을 확인하더니 놀랐다. 이찬원이 정동원과 영탁에게 각 오십만 원을 전한 것은 뽕숭아학당에서 내걸었던 약속 때문이다. 지난 십육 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는 뽕숭아학당 초대형 프로젝트 도란도란 디너쇼 이 탄인 도란도란 듀엣쇼 개최를 앞두고 듀엣 파트너 결정전을 펼쳤다. 톱육은 두 명씩 짝을 이뤄 게임에 임했다. 이에 정동원과 영탁은 파트너가 되어 종이 찢는 너 게임에 도전했다. 영탁은 센스 넘치는 예능감으로 정동원의 자전거를 바로 맞췄다. 이어 이찬원이 못 맞출 것이라고 예상한 난해한 문제를 제출하며 이거 맞히면 내가 사비로 백만 원 준다고 호언장담했다. 하지만 영탁이 또 한 번의 기지를 발휘해 정답을 맞췄고 백만 원, 오십만 원 씻고 농담처럼 말했다. 이찬원은 이를 잊지 않고 약속을 이행한 것이다. 이찬원, 남아이런 중청금. 종이 찢는 너 게임 당시 이찬원이 얼마나 확신에 찼는지 공개된 사진을 통해 알 수 있다. 미스터트롯은 공식 계정 인스타그램을 통해 다시 봐도 너무 웃긴 종이 찢는 너 게임. 뽕육 종이 찢는 것도 잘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다. 이찬원은 종이 찢는 너 게임에 몰두한 모습으로 종이 오징어를 찢은 후 만족스러운지 함박웃음을 짓고 있었다. 이찬원의 이거 맞히면 내가 사비로 백만 원 준다는 발언에 과연 이찬원이 약속을 지킬 것인가에 대한 댓글이 이어졌고 이찬원이 미스터트롯 대구 공연 중 약속을 이행했다는 것이 전해지면서 역시 찬또배기라는 응원글이 이어졌다.